오늘 본문은 어, 다윗이 이제 예배를 이제 회복하기 위해서 했던 일 중에 뭐 성전의 직무에 대해서 어, 맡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름이 뭐 쭉 나오고 뭐 자녀의 이름들도 나오고 그들이 어떤 일을 맡았고 어떻게 했었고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요. 어, 그 중에 오늘 짧은 새벽기도 시간이니까 어, 주목할 만한 내용 하나를 보기 원합니다. 바로 오벳 에돔의 이야기인데요. 이 오벳 에돔은요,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어, 내용이 비슷합니다. 다 자식들이 여럿이 있었고요. 또 그들이 성전의 어떤 직무를 맡았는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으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다른 비슷한 직분을 받은 자들에게는 이런 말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어, 다른 직분자들도 오벳 에돔만큼 자식들이 많이 있었고 또 오벳 에돔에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벳 에돔에게만 이런 특별한 설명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 구절의 의미가 무엇일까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오벳 에돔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어, 처음 듣는 이름은 아니시죠? 예, 어, 십삼 장에서 다윗이 언약궤를 이렇게 처음 옮기는 그 사건에서 이제 어, 하나님께서 명하신 율법대로 이 언약궤를 옮기는 제사장이 든 게 아니라 이제 수레에다 싣고 소가 끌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또 웃사가 하나님의 율법대로 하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흔들리니까 손을 딱 댔는데 예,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죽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두려워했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 그 누구의 이제 오벳 에돔의 집에 있었죠. 그, 그 언약궤가. 그리고 십삼 장 십사 절 보시면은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 권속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라고 어, 나와 있습니다. 그 오벳 에돔이 바로 오늘 이십육 장 본문에 나온 오벳 에돔입니다. 성경에서는 십삼 장하고 이십육 장 두 번 이 오벳 에돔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어, 오벳 에돔이 오늘 아, 이제 오늘 아침에 오늘 오벳 에돔이 받은 복과 또 그 우리가 또 어떻게 그렇게 그런 복을 받고 또 어떻게 그런 복을 누리는지에 대해서 잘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이나에서는 잘 알 수, 알 수 없지만 예, 추측은 해볼 수 있어요. 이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제 율법에 따라서 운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이 웃사도 죽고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오벳 에돔은 복을 받았어요.
언약, 언약의 그 언약궤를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서 어, 핸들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었는데 오벳에돔은 복을 받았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아마도 하나님의 이 궤를요, 정성스럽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지극히 모셨을 것입니다. 그 삼 개월 동안 그 하나님 언약궤가 그 집에서 있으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복을 많이 주셨어요. 잘못했다면 오벳에돔도 만약 같은 처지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집안에 복을 내리셨습니다. 이 복에 대한 설교가 참 어려운데, 왜냐하면 그, 그 prosperity gospel이라고요. 그 번영 신앙이라고 하죠. 번영 신학 이런 것들이 워낙 또 세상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이런 복에 대한 설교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약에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벳에돔에게 어떤 복을 내리셨나? 십삼 장 이제 자꾸 돌아가는데 십삼 장에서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형통하는 복을 받았어요. 잘 되는 거죠. 잘 되는 거. 하는 일마다 돈 잘 벌고 건강하고 화목하고 자식들도 다 잘 되고. 근데 아마도 이 말씀을 이런 이런 종류의 말씀을 붙들고 싶은 분들 아주 많을 거예요. 그죠? 예, 이 힘든 이민 생활 하면서 또 이 그 중에서 제일 힘든 이 뉴욕 생활 하면서 정말 하나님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어, 건강과 우리 가정의 화목과 우리 자식들 열심히 우리가 키우고 있는데 정말 잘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시는 분들 정말 저도 그러고 있어요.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분명한 거는 오벳에돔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 하나님의 궤를 정성스럽게 섬겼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로 인해서 형통을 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런 간증을 가지신 분들이 아주 많이 있을 거예요. 저희 교회에서도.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내 가정과 우리 자식들의 또 내 사업체의 형통의 복을 주셨더라라는 간증이 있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는 방법은요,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궤를 정성스럽게 섬기는 것을 어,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은 복을 받았어요. 받는 건 좋은데 오늘 본문에는요, 오벳에돔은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였지만 또 그 복을 잘 누릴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오벳에돔은 어, 총 여덟 아들이 있었고 그들의 직계 자손들 총 합쳐서 육십이 명, 다 능력이 있어서 다 맡은 직무를 아주 훌륭하게 해놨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사회에 나가면 그들이 엘리트 정도 됐, 됐을 거예요. 육십이 명 정도 다 엘리트, 잘 나간 사람.
잘, 잘 살펴보면요, 이 다윗도 두려워서 삼 개월 동안 손을 못 댄 이 언약궤, 오벧에돔은 자기 집에 직접 모셨어요. 그렇죠? 다윗은요, 하나님께 선택해서 기름 부은 왕이고요, 전쟁에 능한, 능한 용사이고요. 근데 그런 다윗도 하지 못한 일을 오벧에돔이 먼저 한 거예요. 근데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큰 축복 받았습니다. 그러면 좀 약간 좀 이게 우쭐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내가 이런 사람, 이래봬도 내가 다윗 왕도 핸들하지 못한 언약궤를 삼 개월이나 내가 모셨다. 그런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그것 때문에 또 집안이 잘 됐어요. 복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런 오벧에돔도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다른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같은 대우를 받으면서 어떤 성전 문지기의 직무를 어, 수행했어요. 잘 나가는 집안의 육십이 명이 다 하나님의 성전의 직무를 다 훌륭하게 수행하고 섬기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이 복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받는 것에서 끝나는 게 끝나지 않고 그 복을 살면서 누리는 방법이 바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형통의 복을 받았어요. 그 받아가지고 자기 먹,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끝나면은 그냥 아, 복 받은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복을 누릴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복을 진정으로 누리는 것은요, 그 주신 것을 가지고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해 드리는, 드리는 거예요. 오벧에돔의 자식들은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분명히 지식도 뛰어나고 능력도 뛰어나고 돈도 잘 벌고 이 사회에 나가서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어떤 엘리트들이었어요. 그들이 자신이 받, 근데 받은 것으로 주신 지혜와 주신 능력과 재력과 이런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전에 늘 가까이 있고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사는 그런 것이 진정한 복인 것을 그들이 깨달았어요. 그러던 정말 열심히 신실하게 하나님께서 맡은 주신 그 사역, 문지기의 사역을 열심히 담당했기 때문에 역대기 저자가 수백 년이 지난 그 세월 후에 역대기 저자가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저희와 그 아들들과 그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라고 나와 있어요. 수백 년이 지나도 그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전설인데 전설. 대단한 사람들인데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일을 열심히 잘 수행했다.
그 형통의 복을 받았지만 받는 것에 끝나지 않고 온전히 살면서 누리기 위해서 그 오벳에돔과 자식들은 하나님의 전을 섬기는데 삶을 바쳤습니다. 많은 우리 일 세대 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복을 받고 정말 어, 정말 주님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어려운 가운데 이 아메리칸 드림을 이뤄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걸 또 삶을 바쳐, 이 교회만 봐도요, 그게 증거입니다. 바쳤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진 거잖아요, 그죠? 우리 퀸즈 한인교회뿐만 아니라 이 미국 전역에 또 전 세계에 한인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지 않습니까? 얼마나 멋진 이 건물들과 또 헌신과 이, 이, 이 일 세대들만이 갖고 있는 그런 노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러니까 받은 것만 받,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드렸기 때문에 그 복을 누리면서 또 그 증거물로 이렇게 성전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종종 듣는 얘기인데, 근데 예, 자식들이 어, 하나님 섬긴다고 이렇게 목사 된다, 어, 선교사 된다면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어, 들었습니다. 예, 저희 어머니도 사실은 조금 이렇게 어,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예, 나중에는 정말 서포트 해주시고 그랬죠. 그냥 그 부모의 마음인 것 같아요. 예. 근데요, 여러분들 정말 주님 의지해가지고 그 주신 형통의 복으로 자녀들 잘 키워서 하나님이 잘 쓰실 수 있는 그런 그릇으로 만드는 게 우리가 부모로서 정말 누릴 수 있는 그 큰 복을 누리는 방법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 저, 여러분과 또 여러분의 자녀들도 그 오벳에돔과 그 자녀들처럼 삶의 목표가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것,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그 부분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시원하게 해드리도록 열심히 섬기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되길 원합니다. 네. 물론 다 뭐 목사 되고 그런 그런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그 그릇이 있어요. 그만큼 정말 최선을 다해서 후세에 기억될 만큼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모들이 이렇게 기도, 기도하잖아요. 어떤 부모들은 예, 적어도 의사, 네, 의사, 약사, 변호사, 검사, 판사, 네, 사자 들어가는 적어도 이 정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근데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저 하나님 적어도 적어도 목사, 적어도 선교사, 예? 적어도 사모, 예? 그거 안 되면은 정말 진짜 열심히 일하는 장로님, 예? 집사님, 권사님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썩어가는 세상 속에서 자기 배 채우려고 막 아둥바둥 살고 교회 막 떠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의 전 사모해서 주님 전에 나와서 열심히 새벽 기도하고 열심히 주변 사람들이 복음 전하는 우리 자녀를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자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자녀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리고 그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아시죠? 이십 세기 최고의 전도자하고 부흥사입니다. 그리고 그분과 같이 동역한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 존 스토트가 있습니다. 그 두 분이 설립한 단체 중에 로잔 무브먼트라는 단체가, 단체가 있어요. 로잔 운동이라고 한국에서 그렇게 불리우는데 그 글로벌한 선교 단체인데요. 음, 이천십삼 년에 처음으로 거의 사십 년, 사, 발, 창단된 지 사십 년 만에 이 백인이 아닌 유색인종이 이 대표이사가 됐습니다. 누구냐면은 한인교포 이 세, 자랑스러운 한인교포 이 세 마이클 오, 한국 이름은 유 오영석이고요. 어, 이분이 이제 누구냐면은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아, 그 아이비 리그 아시죠? 아이비 리그 그, 그 뭐라 뭐라 그러죠? 그거를 어, 이제 명문대, 미국에서 이제 몇 개 안 되는 그 명문대에서 그 두 군데에서, 그것도 한 군데가 아니에요. 두 군데에서 총 네 개 학위를 땄어요. 예, 학사 한 개, 석사 두 개, 그 중에 하나는 하버드입니다. 예, 그리고 박사 땄어요. 그 중에 제일 이제 잘 안 쳐주는 게 이제 다섯 번째 신, 어, 석사, 그러니까 석사 세 개인데 하나는 이제 트리니티 신학교에서 예, 석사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정말 교회 열심히 섬기는 장로님이세요. 근데 어느 날 이 마이클 오를 하나님께 선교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말씀드렸대요. 아침 먹으면서 아버지 제가 선교사로 나가고 싶습니다. 했더니 아버지가 정말 믿음이 좋으신 장로님이셨는데 뭐라고 하셨습니까? 어, 가라. 그래. 못하셨대요. 반대를 엄청 심하게 하셨대요. 그냥, 그냥 너 나처럼 그냥 교, 어, 여기 있으면서 열심히 그냥 돈 벌고 열심히 그냥 교회 어, 장로로 섬기면 안 되겠니? 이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셨대요. 근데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또 아버님도 이 순, 순종하시고 어, 아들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일본에서 선교를 십이 년 동안 하면서 거기서 막 교회 세우고 신학교도 세우고 그랬어요. 되게, 되게 훌륭한 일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는 그 로잔 운동 대표로, 어, 대표이사로 계십니다. 이, 이분, 이분도 역시 이분의 아버지도 그렇지만 이 마이클 오도 하나님께 받은 복을 잘 누릴 줄 아는, 하나님께 다 드린 그런 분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신 복을 어떻게 받는가에 대해서 잘 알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쩌면 가끔씩 놓치고 있는 것은 그 복을 잘 누리고 사느냐입니다. 그 주신 복을 잘 누리고 사느냐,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대대손손 우리 자녀들, 자녀들의 자녀들까지 복을 잘 누리고 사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만큼 다 돌려드리면서, 감사로 돌려드리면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것입니다.
왜 다 드리기 원하냐? 왜 하나님 정말 조금 드리고, 아니 많이 드리고 제가 좀 킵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조금 드리고 저 많이 킵하면 안 돼요? 하나님 주셨는데 왜 다 가져가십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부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부를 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온몸의 피를 다 쏟으시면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전체를 원하시는 주님은 전혀 우리에게 부당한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 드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아멘. 예, 그렇게 다 드리는, 그리고 그 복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계획한 복된 삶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 복을 놓치지 않고 또 누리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주신 만큼 감사함으로 다 드리기 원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편하게 살고 부유하게 살고 싶은 욕심이 있지만 그런 마음까지도 절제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만 섬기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신앙 따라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어, 이 세상에 말한 성, 형통이 우리의 가치관을 지배, 지배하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렸습니다. 아멘.